저희가 이제 구독자 1000명 돌파 기념으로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이벤트 참여를 해주셨어요. 원래는 저희가 10명을 뽑기로 했었는데 조금 더 늘려서 저희가 16명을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이 토닉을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또 내용을 써서 보내주신 분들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1000명 축하드립니다. 저도 구독하고 영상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성 탈모로 고생하고 있는데 여성 탈모 2개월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 영상 보고 너무 써보고 싶어서 신청해봅니다. 프로스칼프 헤어토닉 써보고 탈모 극복하고 싶어요. 구독자 더 많이 느시고 실버 버튼, 골드 버튼까지 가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실버 버튼, 골드 버튼 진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가자.
감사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여성분들이 조금 많이 있어요. 거의 여성분들이 반 이상, 한 60%, 70%는 여성분들인 것 같고, 아마 저희 영상 중에 이제 20대 여성, 그리고 여성분들 탈모를 조금 더 많이 했었기 때문에 요즘 그런 것보다도 제가 두피 진단 할 때부터도 은근히 여성분들이 탈모 걱정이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남자분들은 조금 무신경하다 그럴까? 빠졌는데도 아직까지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나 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여성분들은 그냥 너무 멀쩡해도 스스로 좀 많이 빠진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구독.
하남시에서 <laughs> 20대 초반인데 탈모 진단을 받고 관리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영상을 찾아보다가 알게 된 채널인데 벌써 구독자 1000명이라니 축하드려요. 이제 3000명, 5000명, 10,000명 쭉쭉 늘어갈 거예요. 도움되는 영상 감사해요. 앞으로도 잘 챙겨볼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분도 여성분이. 구독자 1000명 축하드립니다. 미용실에서 여자친구가 프로스칼프 시그니처 헤어토닉 저의 머리를 위해 선물해주셔서 여자친구가 <laughs> 선물해주셔서 매일 사용 중인데 매우 효과를 보고 있어서 잘 사용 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자친구분이 미용실에서 구매를 해주셔서, 그러니까 저희께 이제 미용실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거기에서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아유, 감사합니다. 뭐 정말 당첨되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현재 20대인데 고민이 많아서 여러 앰플과 토닉을 시험 중이라 꼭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분들께 아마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에는 다들 받으셨을 거예요. 이제 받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인증샷 <laughs> 같은 거 찍어서 보내주시면 이 영상 뒤에다가 저희가 이제 붙여서 아마 편집해서 나갈 텐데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10,000명, 10만 명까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